지금 상황이 어떻게 됐냐면은 저 이 아들이 공황장애가 있는데 비행기 타면서 이 저거 돼서 지금 그거를 극복하기 위해서 이제 크루즈를 타는데 배를 못 타겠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예, 지난주에 같이 저하고 이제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수업을 듣고요.
음,
그다음에 호텔에서 나가는 과정까지, 그러니까 기도를 박사님이 해주시고, 그다음에 그 선박, 그러니까 선착장이죠.
음,
거기까지 가는 동안에는 정말 엄청난 그런 그 뭐랄까 방해가 있었어요. 그 평화는 있었지만 엄청난 방해가 있는데 마지막에 파킹을 하고 제가 파킹을 하러 가고 그러면서 제가 한 기도는 박사님이 하신 기도처럼 그냥 물리치는 기도. 사탄이 잡고 있는 그 영으로부터 예수님의 그 이름으로 물리치는 기도만, 그리고 사랑으로 채워달라는 그 기도만 마음속과 입으로 계속 반복해서 그 아이를 향해서 하고 갔거든요.
음,
근데 그 도착하는 순간까지는 그게 다라는 거예요. 그 본인이 그거를 컨트롤을 못, 운전대를 놓지를 않아요.
어, 어,
운전대를 놓게 되면 본인이 자기가 컨트롤 할 수 없다라는 그 불안감이 이제 그게 다라는 거예요.
어, 어,
그러니까 다른 나머지 와이프랑 저랑 이제 그 저기 처제랑 같이 다 있는데 많은 사람들은 불안에 떨고 있잖아요.
어, 음,
운전을 제대로 할 수 없는 상황인데 운전대를 놓지 않으니까요. 근데 이제 그게 달에서 차에서 파킹하자마자 뛰어나가면서 못 가겠다는 거예요.
음,
배를 못 타겠대요.
어, 어,
그래서 근데 그 안에 제가 너무너무 신기한 걸 느낀 게 확신이 드는 거예요.
음, 예,
아, 이건 하나님이 하실 것이다.
어,
그리고 그 믿음이 저한테는 그렇게 강하게 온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
어, 그렇죠.
그러면서 제가 파킹을 하고, 너무 신기한 거 파킹을 하고 그 아이는 이제 뛰어서 그 배 타는 데를 갔어요, 일단.
눈앞에 보이는 거는 막, 예. 음.
그래서 와이프는 쫓아가고.
뭐, 아니, 아니, 뭐, 배를 못 타겠다는데 또 배 타는 데는 가요. 거기에 그냥 딱 택,
네, 가요. 의지적으로 자기가 열심히 싸우고 있어요. 정말 이 몸이 마비될 정도로 숨을 못 쉬고 몸이 마비가 손이 비틀리는데 가요.
어, 음, 음, 어, 어, 예,
거길 향해서 뛰어가요. 시간이 다 됐으니까. 그걸 보면서 저는 본 거예요. 아, 승리하는 모습을, 그 다음에 승리하는 모습을 보면서 확신이 드는 거예요.
음, 어, 어,
아, 이거는 이긴 싸움이다. 그러면서 저는 파킹하고 이제 거기까지 걸어가는데 엄청 날씨, 플로리다는 엄청 더운데 너무너무 더워서 끙끙대고 이제 가고 있는데 그 아이가 어떤 할아버지랑 그 아이 세 명이서 저희 아들 며느리 그 세 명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모습이 제 눈 안에 딱 보이는데 웃고 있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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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러면서 저는 이제 그 차를 파킹하면서도 계속 물리치는 기도만 했죠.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탄아 물러가거라. 우리 아들에게 잡혀있는 그 영으로부터 물러나거라. 그 기도만 계속 물리치는 기도만 입으로 울면서 기도하면서 이제 그 가정을 갔는데 거기 딱 도착하는 순간에 그 아이가 웃는 모습을 보면서 승리했다라는 그 기쁨이 넘쳐 오르는데요.
음, 어, 예,
그 분이 하신 얘기는 자기 엄마 얘기를 해주신 거예요. 이제 이거를 탔을 때 그 아무렇지도 않다. 이제 처음 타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그 어떤 비행기나 그런 과정에서 느꼈던 그게 너무나 꽉 잡고 있었기 때문에 아무것도 운전도 남이 운전하는 건 못하는 거예요.
어, 음,
자기가 컨트롤하지 않으면 불안이 이제 그게 오르는 거예요.
어, 어, 음,
근데 그 웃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이제 그 짐을 이제 배칸에 실리기 위해서는 빨리 옮겨줘야 되는데 며느리는 이러다가 자기 남편이 죽을 것 같으니까 안 가겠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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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래서 제가 무슨 용기가 났냐면 he won't die.
음,
그냥 아들 짐 다 실어. 그 말씀을 선포를 하는데 제 자신의 기쁨이 막 넘치는 거예요.
음,
아, 승리했다.
어, 음,
정말 승리했고, 정말 하나님이 저와 함께 계시고 이 아이가 뭐에 잡혀 있는지를 너무 확실하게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그때부터 즐겁게 막 그 배를 타고 4박 5일을 너무 enjoy하고 온 거예요.
오, 할렐루야.
근데 너무 기적 같은 일들이 너무 많이 일어나니까 그리고 며느리가 그 호텔 안에서 누워있는 아들한테 기도를 했을 때 박사님하고 이제 박사님 기도해 주실 때 뭘 느꼈냐 그러냐면 뭔가 풀어나는 느낌, 풀려지는 느낌을 받았대요.
음, 예. 어, 어.
뭔가 이렇게 묶였던 게 풀어나는 모습이 보면서 확신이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아, 같이 기도할 때 옆에서 같이 했다 이거죠?
네, 같이 다 했어요.
음.
같이 이제 다 크리스천이니까 기도, 한국 사람은 아니지만 홍콩 사람인데 이제 기도하는 모습만, 말은 통하지 않지만 그 모습을 보면서 자기한테 확신을 받았대요, 자기가.
어, 할렐. 음, 음, 어, 영어로. 예. 어,
그게 이제 그 풀려난다라는 걸, 뭐에 묶여있던 거를 남편이 풀려나는 걸 느꼈대요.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그 자신감이 저한테 생기더라고요.
와,
그래서 이건 무슨 자신, 현상은 아무것도 안 변했어요.
음,
아이는 막 죽을 것 같고 막 마비가 되면서 막 공포에 질려 있는데 그 모습을 보면서 제가 확신이 드는 게 너무너무 신기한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그런 용기를 갖게 된 것, 그러니까 어떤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그 모습 다음에 있는 모습을 그거를 보게 되더라고요.
음, 음,
그 모습이 너무 확실하게 다가오면서 의심이 생기지 않는 게 너무너무 감사했어요.
음, 음, 음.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야말로 이 자매님의 뭐랄까, 믿음으로 <laughs> 사실은 그 배 타는 순간까지도 앞에 보이는 거는 정말 이건 이제 못한다 이거 아니에요. 못한다 상황이 아이도 뭐 막 이러고. 근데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지만 하여튼 그 믿음이라는 걸로 계속 밀고 나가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지금 저도 예전에 금식했다가 등산하는 그거를 제가 간증한 적이 있는데 정말 이렇게 올라가면서 도저히 못 간다. 난 천천히 가야 된다. 금식했으니까. 그런데 우리 이 에미코가 가야 된다 그래가지고 그래 그럼 죽으면 죽으리라 그러면서 내가 한 발을 뜨는데 한 발, 두 발, 세 발 딱 뜨는 순간에 어디서 힘이 나는지 금식 안 한 사람 그 에미코보다도 더 빨리 갔다니까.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테스트하는 거가 마지막 순간까지도 너가 정말 믿느냐. 지금 대단한 믿음을 행사하신 거예요.